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기도의 밧줄을 놓치지 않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완전한 통치 아래 하나님이 원하시는 마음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과거 때문에 영적으로 집중하지 못해서 영적인 혼란이 올 때가 있습니다. 시 공간을 초월하시는 하나님의 위대한 주님의 십자가 보혈로 덮어 주시옵소서. 주님의 거룩한 보혈로 말미암아 나의 모든 과거의 아픔에서 자유하게 하옵소서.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며 모든 것을 주님께 맡깁니다. 승리하게 하시고 건강하고 온전한 삶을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하늘의 생명수가 넘치게 하옵소서. 분노와 상처가 계속 쌓이지만 주님께서 아픔의 길에서 회복의 길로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 마음을 붙잡아 주시고 이해와 사랑으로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거룩한 기도로 마음을 회복시켜 주시고 하나님의 흐름을 깨닫게 하옵소서. 시절을 따라 열매 맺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영광을 위하여 구하는 것 모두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바라보며 참고 견디게 하시고 하나님 아버지께서 직접 위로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셔서 하나님 아버지께서 주시는 은혜가 항상 넘치게 하옵소서. 날마다 치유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주님의 사랑을 따라 아름다운 날들이 계속 이어지게 하옵소서. 모든 것을 알고 계시는 하나님 아버지께서 베푸실 위대한 모든 것을 믿음으로 구하게 하옵소서. 어떤 순간에도 놓지 않도록 붙잡아 주시옵소서. 잘못된 열심으로 가고 있다면 주님께서 방향을 바꿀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잘 견딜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늘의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말씀을 사모함으로 온전히 사랑하게 하시고 평안이 임하고 치유가 임하는 기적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온전한 치유함이 일어나도록 마음의 평강을 주시고 믿음으로 주님과 함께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마음의 주름을 펴주시고 예수님의 보혈로 정결하게 하셔서 거룩한 눈물로 세상을 이기는 믿음으로 감사가 넘치게 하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응답하여 주시고 축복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